할렐루야! 예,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을 통해서 우리 다시 찾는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시리즈 말씀을 6월 한 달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말씀으로 다시 모이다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사순절과 부활절을 지내고 나면 50일 이후에 성령 강림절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 강림절은 이 날을 기억하고 또 이 날을 지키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령 강림절은요, 교회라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아주 중요한 절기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임하심을 통해서 이 땅에 교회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생일을 두 번 치러요. 하나는 창립 기념주일을 지키고 또 하나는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생일 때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미역국도 안 끓여주고 축하를 받지 못한다면 괜찮으시겠습니까? 두고두고 두고두고 속상하실 겁니다. 사람의 생일도 축하받지 못하면 그렇게 서운한 법인데, 이 세상에 교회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감사하지 못하고 지나가게 된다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교회의 생일이라고 주신 그날을 지키지 않고 간다면 하나님 편에서 얼마나 서운한 일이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 세워진 모든 교회는요, 성령 없이 세워진 교회 없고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교회가 될 수 없는 겁니다. 모든 교회는 그러니 성령이 허락하시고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역사하셨기 때문에 세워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요, 절대로 사람의 뜻이나 사람의 능력대로 어떤 것도 결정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오로지 성령이 허락하시는 능력으로만 결정되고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일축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교회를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내 교회라고 표현했습니다. 성도들의 교회, 우리 교회 아닙니다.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이게 교회에 대한 본질이에요. 그 어떤 세상 권세도 하늘 권세도 교회를 상대로 이겨낼 수 없다 하셨습니다. 교회는 누구의 소유이기 때문에요? 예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 강림절을 맞이해서 이 6월 한 달 동안 사도행전 1장과 2장의 말씀을 통해 성령이 임하셨던 그 마가의 다락방의 현장에 우리가 다시 찾아가는 그 말씀의 여행을 이 주일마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교회가 처음 생겼을 때 그 떨림과 그 감격의 자리로 우리가 같이 돌아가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또 우리 교회의 모습이 그 처음의 모습으로 다시금 닮아가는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의 시리즈 제목을요, 다시 찾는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지었고, 그 첫 번째 말씀의 제목을 다시 모이다라고 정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 이후에 이 땅에서 40일 동안 계셨습니다. 그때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는 마지막 40일 되는 날까지 이 땅에 하나님의 어떻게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나라가 임해야 되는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성경이 기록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감람원이라는 곳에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승천을 하시게 됩니다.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하신 것은 바로 성령을 두고 하신 말씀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천군 천사의 호위를 받으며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후에 제자들과 모인 모든 무리들은요, 감람원에서 약 1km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다락방에 함께 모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다락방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성경 어디에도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2절 말씀을 보면 이 다락방은 어떻게 기록하냐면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다 라고 기록을 해요. 그렇다면 엄밀히 말하면 마가의 다락방이 아니라 마리아의 다락방이라고 말하는 게 맞는 표현입니다. 그럼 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우리에게 불려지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훗날의 마가가 어린 시절에 그 예수님의 승천과 또 마가의 다락방의 때를 그 다락방의 때를 경험했으면서 이 아이가 복음으로 잘 성장했거든요. 그래서 마가복음이라는 훗날 성경을 기록하는 저자가 됐고, 그의 인지도 때문에 사람들에 의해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불려진 것이 지금 우리에게 그렇게 이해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다락방은요, 모였던 무리들이 처음 가본 곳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공생애 기간을 보내면서 예루살렘에 갈 때마다 이용했던 장소가 다락방이었습니다. 또 잡히시기 전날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신 장소도 바로 이 마가의 다락방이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을 때에 그들은 자연스럽게 그 익숙한 장소 마가의 다락방으로 모이게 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떠나신 일은요, 당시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는 제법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또 그들과 결탁했던 로마의 어떤 군병들이, 권력들이 만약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해서 다 잡아들였다면 적지 않은 혼란이 그 시대 가운데 일어났을 거란 말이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들은 얼마든지 흩어질 수 있는 이유가 충분합니다. 잡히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흩어질 수도 있는 충분한 상황인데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그 당부하신 말씀을 따라서 익숙한 다락방으로 다 같이 모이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10일의 시간을 보내게 됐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들이 모인 다음에 하루나 이틀 후에 성령 받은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10일 후에 성령이 임하시게 됩니다. 도대체 여러분, 그 10일 동안 그 다락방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을까? 또 다락방에 그들은 어떤 시간을 보내기에 약속하신 성령이 10일 후에 그들에게 임하게 된 것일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삶 속에 그 10일의 시간을 같이 좀 추적해 들어가면서 그 현장을 같이 한번 좀 들여다보고 오늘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위에 다시금 그 성령의 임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10일간 그럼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성령이 임하셨을 때 그들은 어떤 모습의 시간을 보냈기에 성령을 받게 된 것일까? 첫 번째는요, 그들은 다 같이 마음이 하나로 모였다는 거예요. 1장 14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다락방에 모인 무리가요, 성경 말씀을 읽어보니까 세 부류의 사람들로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선택하신 제자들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고, 세 번째는 예수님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모두 다 예수님 곁에서 가까웠던 사람들이지만 성경 전체를 보면 각각의 믿음의 온도는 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제일 먼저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누가 제일 먼저 도망쳤습니까? 제자들이 제일 먼저 도망쳤습니다.
그 자리를 버리고 떠난 사람들이 제자들입니다. 3년간 예수님 옆에서 같이 시간을 보냈지만 그들은 결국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는 믿음의 온도를 가졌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또 13절 보면 제자들의 이름이 나와요. 여러분, 제자들이라고 해서 다 똑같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들끼리도 믿음의 온도가 달랐습니다. 근데 반면에 그 자리를 끝까지 떠나지 않고 지킨 사람들이 있으니 바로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은혜를 받고 삶이 변화된 사람들이에요. 동이 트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사람들이 누굽니까? 제자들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여인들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목격하고 만난 사람이 누굽니까? 제자들 아닙니다. 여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굳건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켜주었던 제법 믿음의 온도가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한 부류는 누가 나오냐면 예수님의 아우들, 가족들이 나와요. 사실 이들은요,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자녀들을 낳고 일찍 죽은 걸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안에 그 다음 가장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가장이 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공적인 사역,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다 보니까 가정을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었고, 또 어머니를 모시지 않기 때문에, 자, 형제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어요? 형에 대한 불편한 마음 갖지 않겠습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 아우들에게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자가에서 형을 받아 죽으실 때도 그 어머니 마리아는 그 십자가 앞에 오시지만 그 형제들은 아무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이들이 변화가 되냐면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금 부활하신 것을 보게 되었고 자기들의 맏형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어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을 지켜보게 돼요. 그 다음에 이 동생들이 마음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이게 된 거예요. 자, 모인 세 부류의 사람들, 사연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고 믿음의 온도가 저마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성격도 달라요. 생김새도 다릅니다. 관심사도 다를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정리하냐면 마음을 같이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같이 한 겁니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을 기다리는 그 사모한 마음이 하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한다라는 것은 토양을 준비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토양이 같아야 어떤 씨앗을 심든지 거기에 같은 열매를 맺을 것 아닙니까? 똑같이 심겨져도 어떤 곳은 돌짝밭 같고 어떤 곳은 길가와 같고 어떤 곳은 가시덤불 같다면 같은 씨앗이 심겨져도 열매를 골고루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그들은 몸만 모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도 함께 모여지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는 조건은 개인이 혼자 기도할 때도 성령 임하십니다. 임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임하실 겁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이 같이 마음을 모아 함께 있을 때에, 성령을 함께 사모할 때에 그곳에 성령께서 강하게 임하신다는 거예요. 영적인 방향과 영적인 목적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성령으로 시작된 교회는요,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야 돼요. 세상에 교회 참 많습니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런데 그 셀 수 없이 많은 교회도 두 부류로 정리가 됩니다. 같은 소리를 내는 교회가 있고 각각 자기의 소리를 내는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어느 곳에 임하시겠습니까? 같은 소리를 내는 교회를 보면요, 사용하는 믿음의 언어가 동일합니다. 사용하는 기도의 언어가 일치합니다. 기도할 때 들어보면 교회의 비전이 기도 속에 담겨지게 돼요. 그리고 지난주에 나눈 말씀을 자기의 삶에 녹여내고 적용하여서 목장 모임이나 성도들과의 교제할 때 그 말씀의 언어들을 사용한다는 말이에요. 교회가 추구하는 방향성을 성도들이 같은 마음으로 함께 따라주며 이야기를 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그 일에 내가 쓰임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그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면 여러분, 마음이 하나로 모여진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반대로 나누어진 교회는 어떤 교회겠습니까? 이것은 이래야 된다, 저것은 저래야 된다, 교회가 그러면 되겠느냐, 이것이 맞네, 이것이 틀리네, 잘했네, 잘못했네, 자꾸만 자기의 소리를 내고 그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진다면 같은 마음의 교회가 될 수 없고 그 교회에는 성령이 임하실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같은 소리를 내는 교회입니까? 각각의 소리를 내는 교회입니까? 여러분, 같은 소리가 나는 우리 은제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교회는 나와 좀 다르고 내 생각과도 조금 다르고 그것이 정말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인정하고 마음을 같이 할 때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지, 뒤에서 수근수근대고 또 판단하는 것은 성령이 임하실 수 있는 토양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은 그냥 되어지는 것 아닙니다. 함께 마음이 모아져야 됩니다. 근데 성령이 임하시면요, 성령이 임하시는 교회는요, 정말 매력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다 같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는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이 함께 모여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높은 마음이 있다면 낮추십시오.
아직 따라가지 못하는 너무 낮은 마음이 있다면 조금 힘을 내서 쫓아가시면 됩니다. 앞선 자가 있다면 뒤에 오는 자를 손잡아 끌어주면 되고요. 좀 늦으면 왜 늦냐고 막 지청구하는 게 아니라 같이 오라고 기다려주는 거죠. 품어주고 함께 해줄 때, 그곳에 같은 마음으로 마음이 모아져 있을 때 거기에 성령이 임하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우리 은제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그 하나로 모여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간과 장소가 하나로 모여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을 때요, 그들은 예루살렘 안에서 서로 다른 장소에도 머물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지 마가의 다락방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건 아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친구 집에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친척 집에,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 여관에 각자 있고 싶은 곳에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모두가 다 한 곳에 모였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1절에 기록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 날입니다. 같은 시간이죠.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같은 장소입니다. 동일한 장소, 동일한 시간, 다락방에 모인 거예요. 여러분, 120명이요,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모인 것은 한 가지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성령 받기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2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같은 시간과 같은 장소에 모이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이건 여러분 어려운 일입니다. 120명이 모인다는 것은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개개인의 시간을 헌신하고 또 순종이 있고 포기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 중에 장사하는 사람 있지 않았을까요? 사업하는 사람 있지 않았을까요? 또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시면서 끼니 때마다 식사를 챙겨드리면서 그 옆을 조금이라도 떠나지 못하는 사람들, 자녀들 있지 않았을까요? 또 병든 가족이 있어서 돌봐줘야 되는 사람 있지 않았을까요? 어린 자녀들 데리고 온 사람 있지 않았겠습니까? 또 그들 가운데는 성격상 다락방이 싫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더운 기후에 그 다락방이 아무리 넓다 한들 120명이 다닥다닥 붙어서 모여있는 것이 사실은 얼마나 불편한 일이었겠습니까? 먹는 거 불편하겠죠. 잠자리 불편하겠죠. 가족에 다른 사람 한 사람만 같이 있어도 그 사람 좀 비유 맞추고 챙기느라고 불편한 것이 우리의 모습일진데, 그 120명이나 되는 사람이 10일 동안 한 장소에 있었다라는 것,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모였어요. 여러분, 그래 그 장소는 단순한 다락방이 아니라 그 장소에 있다는 것만으로 그들은 믿음의 장소가 된 것이고, 바로 그곳에서 그들은 예배하는 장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령은요, 흩어진 곳에 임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성령은 모인 곳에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들이 불편을 감수하고 모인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성령 받기 위해서. 성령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한다면 여러분 모여야 됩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다락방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바로 예배 자리입니다. 예배 자리예요. 여러분, 혼자 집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해도 은혜 받겠지만 같은 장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 비교할 수 없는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 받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모이셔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모이셔야 돼요. 여러분, 찬양이 있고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는 곳, 그래서 새벽에도 함께 모이고 수요일에도 함께 모이고 금요 성령 집회도 함께 모이고 주일에도 함께 모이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할 때 거기에 성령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셔야 능력이 생깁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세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모든 권능은 성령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 성령의 능력을 받은 교회는 그 모습과 영적인 에너지가 다릅니다. 여러분, 찬양할 때 목소리가 달라져요. 기도할 때 목소리가 달라집니다. 말씀 앞에 반응할 때 아멘 소리가 달라요. 기도의 소리가 달라지고 봉사와 열정이 모습이 달라집니다. 내 능력으로 사는 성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성도는, 그런 교회는 여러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혼자 예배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혼자 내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왜 같이 모이기를 힘쓰자고 얘기한 거겠습니까? 거기에 혼자서 받는 은혜보다 함께 모여서 받는 은혜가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강림절을 맞이한 우리가 흩어진 마음들과 흩어진 시간과 장소를 다시금 하나로 모여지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이렇게 기록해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배 여러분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다 보면 처음에는 어떻습니까? 죄스러운 마음 듭니다. 야, 내가 이래도 되나? 근데 네 번 되고 여섯 번 되고 10번 되면 그 다음부터는요 아무 느낌 안 듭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 어떠셨어요? 교회 문 다 닫았을 때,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할 때 혹시 안 울고 예배한 분도 있으십니까? 강심장이세요. 여러분 다 눈물로 예배하셨을걸요? 카메라로 회중석 딱 비췄을 때 아무도 없고 목사님 혼자 덩그러니 여기서 설교하고 있는 모습, 그 모습 보면서 여러분 눈물 흘리면서 말씀 듣고 예배 드리지 않으셨습니까? 처음에 어떠셨습니까? 가정에서 처음 예배 드리게 될 때 단정하게 교회 오시는 복장 그대로 하셨잖아요. 세수 깨끗이 하시고 목욕재기 하시고 머리에 기름 바르시고 화장 예쁘게 하시고 정장하게 앉아서 평상 펴놓고 성경책 놓고 헌금 놓고서 그렇게 예배 드리셨잖아요. 근데 그게 6개월 가고 1년 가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알람 10시 50분에 맞춰놓고 있는 모습 그대로 일어나셔서 예배하는 혹시 내 모습을 발견하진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된다고요. 오늘 히브리서 말씀과 같이 습관되어 버린단 말입니다. 그 습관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내 삶을 아시고 이해하셔 하면서 마음이 점점 굳어지는 대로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고 있다면 내 영혼에 적신호가 뜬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모이기를 원하십니다. 그 모인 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예배를 절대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요, 그들은 기도가 하나로 모아졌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14절 다시 보십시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그들은요 10일 동안 모여갖고 서로 대화하고 말하는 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데 시간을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말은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이루어져서 의논하게 되고 논쟁하게 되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지만, 기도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돼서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들이 모여 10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성령 받기만을 위해서 기도했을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 제목 나눌 때 한 가지 가지고 여러분 10일 동안 기도, 밥 먹고 기도하고 자고 일어나 기도하고 10일 동안 한 가지 기도만 가지고 기도하라면 하실 수 있겠습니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이들이 10일 동안 기도할 때 아마 함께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고 각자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도 있었을 거예요. 질병 가진 자들이 있다면 서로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는 거죠. 여기저기서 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그 10일 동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났을 거예요. 아픈 가족들을 위해 있다면, 지친 가족들이 있다면 서로 격려하며 기도할 때 서로 힘이 되었을 것이고, 마음의 깊은 상처와 깨어진 관계와 오해들이 있다면 그 기도하는 가운데 풀어지고 회복이 일어났을 겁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용서하게 되고, 용서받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용서받게 되는 은혜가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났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기도가 응답되고 기도의 간증이 일어났습니다. 오로지 여러분 기도에 힘썼다라는 말은 그들이 마음 모아 합심해서 기도를 했고 그 엄청난 기도의 에너지가 다락방 전체를 흔드는 역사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기도가 모아져야 됩니다. 교회는요, 재정의 힘이나 모인 수의 힘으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기도의 힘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로 하나로 모아질 때 교회가 힘이 있는 거예요. 교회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나눈 후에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자라고 주여 하고 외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는 거죠? 그냥 예배 형식입니까? 통성기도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함께 부르짖는 겁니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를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고백의 시간 아닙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 근데 이 말씀 앞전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고 말씀이 있어요. 두세 사람이 모여서 뭐 했겠습니까? 이 19절의 말씀을 보니까 뭐 했는지 딱 답이 나와요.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두세 사람이 모여서 서로 야, 나 점심 뭐 먹었냐? 저녁 뭐 먹을 거냐? 무슨 너 어떻게 잘 되고 있냐? 이거 얘기한 게 아니라 기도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가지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기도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12장을 보면요, 야고보가 순교한 후에 베드로가 그 다음 순번으로 잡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지도자가 잡히게 됐어요. 비상상황 아닙니까? 그때 성도들은 뭐하고 있었냐면 이 마가의 다락방에 다시 모여서 같은 장소에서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에 기록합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간절히 하나님께 교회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기도를 하고 있는 그 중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심한 매질로 지쳐 쓰러져 있는 베드로를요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천사를 따라가게 하시는데 가는 길마다 스스로 옥문이 열리고 옥문이 또 열리고 옥문이 또 열려서 베드로가 정신 차리고 딱 나가보니까 감옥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감옥 밖에 있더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이루어진 일입니까? 성도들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여러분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베드로 풀어주시옵소서, 감옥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감옥에서 풀리는 은혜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했더니 풀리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가 모여서 하는 기도는 정말 큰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를 주목하시고 그 기도를 주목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령이 임하시는 곳은 말하는 곳에 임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하는 곳에 임하시게 됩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마음, 같은 마음 뜻으로 기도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시 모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찾는 마가의 다락방. 오늘 여러분이 다시 찾아야 될 마가의 다락방은 어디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다락방을 마음속으로만 동경하라고 성령 강림절을 주시고 이 시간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시 초대하시는 거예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다시 다락방의 자리로. 겉에서만 옆에서만 빙빙빙 돌면서 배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거룩한 그 영적 10일의 시간을 함께 동참하라고 우리에게 초청하시는 말씀입니다. 혹시 내 영혼의 메마름이 있으십니까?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가 안 되고, 말씀을 봐도 말씀의 깨달음이 없고, 예배를 드려도 예배의 은혜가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거는 교회의 문제, 그 예배의 문제가 말씀의 문제가 아니라 내 영혼의 문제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다시 성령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앞에 서셔야 되는 겁니다. 내 예배 횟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적신호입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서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마가의 다락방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 주변을 서성이지 마시고 문 열고 들어가셔서 121번째 성도가 되셔서 다시 성령을 사모하셔야 돼요. 그곳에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안에 다시금 성령을 경험하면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물이 스며드는 것처럼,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부는 것처럼, 불이 내리듯이 성령이 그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오늘 나에게 임하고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영적 10일의 시간, 2000년 전 역사 속의 이야기로만 기억하지 마시고 오늘 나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참여하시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다시금 여러분의 삶 속에, 영혼 속에 충만케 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